주기자,
네, 젊은 패기로 신속 정확한 뉴스를 전한다. 안녕하세요. 인턴 기자 주현영입니다.
주기자, 도대체 어떻게 so가 굴러간다는 거죠?
네. 일단 앵커님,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음, 네.
앵커님, 어, 이과 탑 동아리가 뭔지 혹시 아십니까?
그, sow 아닌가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앵커님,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so우는 물화생지를 아우르는 도, 이과 탑 동아리로서 명성이 자자하고 분야별로 팀을 구성해 실험을 진행하여 각자의 진로에 맞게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또 직속 선배와의 멘토멘티 활동으로 돈독한 사이는 물론 빵빵한 생기부까지 보장한다고 한, 하니 아주 좋은 동아리입니다.
네, 좋은 동아리네요.
네, 아주 좋은 동아리죠?
근데 주기자, 동아리가 한두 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과 탑동아리라고 얘기하는 동아리, 동아리는 많은데 어떻게 그게 이과 탑동아리인지 알 수 있죠?
네? 네. 음, 일단 어, 좋은 질문? 지적? 아무튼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일단 앵커님께서 지금 제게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그 말씀하셨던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은 제가 그냥 이과 탑 동아리 so가 어, 신입생들에게 좋은 생기부를 써줄 수 있다 그런 그런 거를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말 똑바로 하세요, 주기자.
하고 싶어요.
이과탑 동아리는 sow 생기부 빵빵 채워 sow 화목한 멘토 멘틴 덤야 다양한 문화생지 실험
오라지, 부럽지, 지리지, 오지지, and I say so.
sow.